자, 여기 인천공항에 이렇게 집결해서 다들 출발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살짝 긴장된 상태의 모습이 느껴지죠. 체크인도 좀 하시고요. 이 자기가 만든 게임을 가지고 해외 전시장에 가서 자기 게임을 전시를 한다는 거 정말 피가 끓는 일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BIGEM 사업에 많은 관심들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우리 BIGEM 2기는 과연 어떤 각오와 기대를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안녕하세요. 별의별 팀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이정훈입니다. 이번에 그 싱가포르 gamescom asia 전시회를 가게 돼서 되게 소감이 좋고요. 저희가 졸업 작품으로 시작한 프로젝트여서 학생들끼리 좀 모여서 만든 팀인데 되게 의미 있는 결과를 남겨서 되게 기쁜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그냥 한글로만 게임을 이렇게 전시를 하다가 이제 해외에서 해외 유저들 기준으로 게임이 어떻게 플레이가 되는지 이런 것들도 다 알게 될 것 같아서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저희가 스팀 출시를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외에서 홍보를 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굉장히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준 BIC에게 되게 고맙고, 그리고 열심히 달려준 저희 팀원들에게도 정말 감사합니다. 별의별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쓰리콘의 노승민입니다. 저희 이제 싱가포르로 출발하게 됐는데 전혀 예상 못했는데 외국에 저희 게임 알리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가서 좋은 퍼블리셔도 구하고 외국 유저분들에게 저희 게임에 대해서 더 알리고 싶고 좋은 추억 만들고 싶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스피카소프트 이정우입니다. gamescom asia에 가게 돼서 일단 해외 행사를 나간다는 게 굉장히 기쁩니다. 저희는 국내에서 팔리는 것 이외에도 이제 해외에서도 저희 게임이 많은 사랑을 받는 것을 목표로 게임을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gamescom asia에 나가서 해외 유저분들, 특히 저희는 이제 동아시아 사람들 반응도 굉장히 궁금하기 때문에 그런 반응을 보게 될 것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고, 또 wishlist를 좀 많이 확보하게 되면 굉장히 기쁠 것 같습니다. 루미네나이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데카트리 게임즈 대표 이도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BIC에 참가를 하고 운이 좋게도 이제 gamescom asia에 참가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매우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희 편집장이란 게임을 개발하고 엊그제 이제 출시를 했는데 가가지고 이제 해외에서 많은 좀 관심을 가지고 알 수 있도록 널리 홍보를 하고 알려주고 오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편집장 화이팅!
나는 존인디? <laughs>
과연 어떤 결과들이 있었을지 궁금합니다. 오, 여기 싱가포르이 보여요. 야, 얼마나 설렐까? 얼마나 설렐까? 내린다! 싱가포르다! 싱가포르!
쿵. 와, 여기 지금 코스프레 하는 분들도 막 보이죠? 와, 벌써부터 이렇게, 와, 정말, 와, 코스프레 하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 너무 멋있다. 이게 거의 대부분 자발적인 코스프레 아니겠어요? 이게 바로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의 어떤 열린 마음이랄까? 벌써부터 게임스컴의 vibe가 전시장 입구에서부터 느껴집니다. 와, 이 사람 뭐야? 여기 입구죠? 들어가는 길도 상당히 커요. 전시장 자체가. 자, 입구에 들어섭니다. 드디어. 짜자잔. Oh my god. 정말 oh my god이죠? 와, 엄청 많네요. 에? 야, 보시다시피 전시장이 진짜 넓다, 그죠? 여기 곳곳에 코스프레 하고 있는 분들도 보이고 관람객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여기 무대 이벤트 행사도 엄청 크게 하고 있네요. 아, 저런 것도 재밌겠네. 엄청나죠? 그냥 게임하기 좋으라고 불도 확 꺼놨어요. <laughs> 와, 이분은 저 스크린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진짜 여기서 한번 게임에 눈 멀면 진짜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를 것 같아요. 그죠? 안녕하세요, 엘프 누나. 안녕하세요, 엘프 형. <laughs> 아, 부스 한 바퀴 쫙 도니까 이게 여기가 어떤 공간인지 조금 감이 잡히는 것 같아요. 여기 우리 아니두가 있죠? 좀더 얼마 전에 한번 플레이를 했었어요. 아니두. 보실 분들은 보셨겠지만 아주 재밌는 게임입니다. 라이트 오디세이도 있죠? 우리 썬게임즈의 라이트 오디세이 열심히 플레이하고 계시는군요. 에디터 편집장! 편집장 부스도 여기 있네요. 바로 옆에. 데카트리의 편집장. 아, 그리고 루미네 나이트죠. 스피카소프트의 루미네 나이트. 이게 영어까지 차자자자작 번역이 돼가지고 아주 외국분들이 플레이하기 좋게 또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피오.
별의별 스튜디오의 PO죠. 아주 부스들이 반짝반짝하게 아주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 그리고 플레이어분들도 진짜 몰입해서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쫙 자랑스러운 우리 BIGEM 게임들. 자, 이렇게 쪼롬이 이렇게 예쁘게 전시가 되어 있는 모습 너무 보기 좋네요. 다 우리 BIC에서 높은 성과를 가져다 주었던 아주 특색 있는 아주 재밌는 게임들이죠. 예, BIC 2023에 오신 분들 다 아시죠? 이런 우수한 게임들이 선정이 돼서 싱가포르에 가서 멋지게 이렇게 외국 관람객들을 통해서 빛을 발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우리 게임들. 꼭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 꼭 이 게임들이 잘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 차례 전시가 끝나고 이제 저녁이 됐습니다. 웨이브 파티라는 곳에 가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전 세계에 있는 여러 여러 게이머들과 개발자들과 함께 게임에 대해서 얘기하고 더 발전적인 얘기를 하고 또 네트워킹도 하고 또 그런 것들이 하나의 씨앗이 돼서 또 더 큰 발전을 위한 걸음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반가운 얼굴들이 보이네요. 즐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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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 아, 좋네요. 이렇게 멋진 공간에서 네트워킹도 하고 좋은 추억도 쌓고 여러 여러 개발자들과 게이머들 그리고 기획자들을 만나서 좋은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아주 좋아 보이죠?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현장에서 이 BIGEM 게임을 즐겨주신 관람객들의 소감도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겠군요.
That one is quite interesting. It's like a detective game set in the 1950s. How it feels, I feel like it's something on similar to the investigation portion of a certain game called Phoenix Wright Ace Attorney. And I bet that's definitely one thing. And it's also a feel that it's a bit of like a, it does give you the freedom to actually just explore and see how you can actually crack the case and so on.
Yeah, I try this game. It's a very interactive game. I like the play style. I hope more to come on the storyline. Yeah, that's good.
My name is Shanika. I think it's fun. I think it's fun and like exciting to play with because you can like have an adventure with the characters and you can learn to do different stuff.
웨이브 메이커스의 라이브 스트리밍이 있었는데요. 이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자기 게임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에 나갔다고 하는데 바로 영상 속의 참가팀은 팀 큐티의 데빌리시 리그라고 해요. 아, 이런 데 나가서 또 라이브로 자기 게임도 소개하고, 데빌리시 리그 혹시 아시는 분? 조니 한번 플레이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와우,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인디 웨이브 메이커스의 수많은 인디 게임 중에서 심사위원 그리고 관람객 투표를 통해서 시상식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 우리 빅잼이 참가한 라이트 오디세이라는 게임이 심사위원이 선정한 Creativity Award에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Let's go! 와, 이게 얼마나 멋있는 일이에요. 여기서 상을 받다니. 야, congratulations! 소리 질러! 이히, 이히. 너무 좋은 쾌거를 이룬 우리 썬게임즈 스튜디오 정말 박수를 드립니다. 이야, 정말 우리 BIGEM 그리고 BIC 그리고 한국 게임의 위상을 살려준 우리 썬게임즈 정말 멋있고요. 아, 이렇게 상을 받고 내려와서 이렇게 어안이 벙벙한 그 상태를 또 그대로 찍어주셨네요. 와, 번쩍번쩍한 거 봐라 상. 와, 땀에 게임으로 상을 처음 받아본다고 합니다. 저도 사진 헤헤.
국내에 있는 여러 게임 업체분들과 유저분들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오시는 다양한 해외분들과 소통하면서 국내에서 얻을 수 없었던 경험을 한다는 게 인디 개발자로서 매우 귀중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제가 gamescom asia 해외 국제 전시에 처음 와봤는데 이 규모에 되게 놀랐고 그 많은 게이머분들과 개발자분들의 열정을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지인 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게임 플레이를 많이 해주셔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를 주신 펄어비스 게임 회사에도 기회를 주셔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별의별에서 이제 PD와 게임 디자인을 맡은 이정호입니다. 일단 국내에서 공모전, 여러 공모전을 겪으면서 전시하던과 다르게 해외에서 좀 전시를 해보니까 막 해외 유저들은 막 패드를 더 선호한다든지 아니면 키보드 조작이 좀 다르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은 정보를 얻어서 되게 되게 익숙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많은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되게 BIC에게 좀 더 감사함을 느끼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거의 10년 만에 비행기 타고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은데 일단 사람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의외로 여기 분들도 똑같이 저희 루미나이트 똑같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상당히 놀랐습니다. 그리고 감격스럽기도 하고 다행이기도 하고 그리고 세계의 사람들이 다 느끼는 게 거의 비슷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내주신 분들께 굉장히 감사했고요. 이렇게 기회를 얻어서 와서 좋은 저희 게임을 많이 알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해외 전시회 참가는 처음인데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 펄어비스와 BIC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기회를 살려서 저희 게임이 조금 더 해외로 잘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선 요번에 싱가포르에서 열린 gamescom asia라는 전시회에 이렇게 참여를 해서 지금 3일 동안 전시를 진행했는데, 저희가 사실 해외 전시회에 갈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은 덕분에 이렇게 gamescom asia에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였고, 그리고 이제 다양한 사람들과 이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전시회였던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존이랑 함께 간단하게 gamescom asia 2023에 다녀온 BIGEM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상을 한번 같이 리뷰를 해봤는데요. 야, 싱가포르까지 멀리 날아가서 정말 우리 소중하게 만든 게임들을 소개하고 오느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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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고요. 자, 다음 빅잼은 2024년 비트 서밋이라고 합니다. 요 기수가 모여서 또 일본까지 가서 비트 서밋에 가서 또 멋지게 또 게임을 알리고 한국을 알리고 BIC를 알리고 돌아올 예정인데요. 그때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때 또 존이랑 함께 같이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새로운 게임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BIGEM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